원장님, 이 그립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 그립, 그쵸. 이 그립 뭐냐면, 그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똑바로 만들어준 특징을 갖고 있는 그립이에요. 우리가 보통 퍼팅이 안 되게 되면, 퍼터 자체, 특히나 뭐 헤드 디자인이나 이런 데에서 이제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맞고, 뭐 어드레스 정렬이 똑바로 되고, 내가 손의 움직임이 부드럽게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보면은 이 그립 쪽에 영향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그립은 이 그립인데, 이 그립 같은 경우는 어드레스 정렬이 일단 굉장히 좋아지고, 팔을 하고 몸을 일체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그립이고, 지금 갖고 오신 이 그립은 공이 이렇게 맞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똑바로 맞게 해주는 그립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헤드가 약간 설 맞는다 그러죠. 뭐 들려 맞기도 하고 열리기도 아니면 닫혀 맞기도, 그럴 때 이 그립을 쓰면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들어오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그립 하나만 제대로 바꿔놔도 뭐 굳이 큰 피팅을 안 해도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그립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뜯어서. 일단 여기 이 그립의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이 그립 형태는 이렇게 낀 타입인데, 이 바디의 무게 자체는 35g 밖에 안 돼요.
네.
근데 뒤에 굉장히 무거운 70g짜리 무게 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전체 중량은 이제 120g대 거의 그 정도 육박해 나와요. 그 형태를 보면 앞에가 이렇게 길고 뒤에가 이렇게 그러니까 넓은 타입이죠. 그래서 보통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그립이, 그쵸, 카메론 퍼터 보면 이런 식이죠.
카멜룬.
근데 카메론 퍼터에 껴있는 게 보통 그립이 70에서 80g대가 껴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무게는 120g대지만 실제 이 무게 추가 요거 뒷부분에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서 껴놔도 헤드 무게가 덜 느껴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그립을 테스트할 때 걱정을 많이 했어요. 120g에 나가니까 이 일반적인 120g짜리 그립은 이게 껴놓으면은 헤드 무게가 없어져 버려요. 네, 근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몸통이 가볍고 뒤에 무게가 집중이 되어 있는 거죠. 70g대 무게가 하나 쭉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그립은 어쨌든 간에 내가 칠 때 클럽 페이스가 정확하게 맞는 느낌이 없다, 자꾸 불안정하다라고 했을 때 이 그립만 딱 바꿔놔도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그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